이재명 대표가 이제 우원식 의장의 제안을 사실상 거부를 했는데.
아닙니다. 거부한 게 아닙니다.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예.
이재명 대표가 개헌에 대해서 반대했다. 이거는 사실이 아니에요. 그게 없이 우원식 의장이 턱 던질 사람이 아니죠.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3년 전에도 내가 개헌 공약을 했는데 지금에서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재명 대표의 발언 중에 그거부터 하자라고 하는 건 의미가 있는 거예요.
대선이 끝난 후에 최대한 신속하게 개헌을.
개헌. 예. 이재명 대표가 이제 우원식 의장의 제안을 사실상 거부를 했는데.
아닙니다. 거부한 게 아닙니다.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예. 다 그렇게 해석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해석이 이재명 대표의 그 표현 때문인데 사실은 제가 취재해본 결과는 우원식 의장 측과 이재명 대표 측에서 개헌과 관련한 상당한 수준의 합의가 이루어졌어요.
아, 교감이 있었다?
네. 예, 그게 없이 우원식 의장이 턱 던질 사람이 아니죠.
그 얘기도 안 그래도 그래서 했어요. 양당 지도부랑 뭐 이렇게 논의를 해왔다 뭐 이런 얘기를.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최고위원들에게 자기가 우원식 의장과 대화한 내용을 일부 전달했대요. 그래서 지금 최고위원들이 더 이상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막 저기 뭐야.
먼저 했잖아요. 그 이후에. 어제 최고위원 이후로 좀 최고위원들이 조용하잖아요. 2탄을 안 던지잖아요.
아, 어제 얘기했다.
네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이제 우원식 의장 측은 아니 근데 분명히 양당의 책임 있는 대표급 인사들하고는 적어도 원론적 합의는 이뤘고 또 단계별 개헌, 그러니까 1차를 요번에 하고 2차를 지방선거 때 한다는 수준까지도 얘기가 된 걸로 저는 들었어요.
예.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러나 그거는 원론적 합의와 각론도 일부 합의지 여야 대표가 모여서 합의한 게 아니잖아.
예, 예.
그러니까 좀 지켜봐야 돼요. 실제 될지. 그러나 이재명 대표가 개헌에 대해서 반대했다. 이거는 사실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걸 그렇게 다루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만 우리 지지층에서는 오래전부터 개헌에 대해서 비판적 견해가 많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게 자꾸 탄핵 국면을 흐리는, 그리고 지금 이제 내란 종식이 먼저다라고 말하는 분들의 입장도 그런 거예요. 아니 그거 얘기하다가 다 빨려 들어갈 텐데 지금 탄핵 세력들, 내란 세력들에게 면죄부를 주면 안 되는데,
네, 네. 아직 관저에 있는데 심지어.
근데 여기에는 국민의힘에 대한 분노도 일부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도 이 내란 문제에 대해서 일부 책임이 있는 거 아닌가? 더 탄핵을 반대한 정당인데? 근데 그 당이 개헌을 얘기하는데 거기에 동조를 해? 이런 느낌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지층이.
네, 네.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3년 전에도 내가 개헌 공약을 했는데 지금에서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시기와 방법과 내용에 관한 문제는 조금 다뤄야 되는데 우원식 의장 측은 내용에 대해서도 일부는 상당히 얘기를 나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다음 국면을 좀 보셔야 돼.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개헌을 찬성하지만 이번 대선 때 개헌 투표하는 건 저는 사실 반대예요.
네. 아, 예.
그런데 많은 개헌론자들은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되고 나면 자기 국정과제에 관심을 기울여서 사실 안 하기 때문에.
말 바꾸기.
그래서 아니 그러면 정치 일정을 공약하면 되는 거 아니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약을 해라.
그래서 아니, 다음 지방선거 때 여야 합의한 수준에서 개헌을 한다고 하면 한 2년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국회 개헌특위에서 충분히 합의해 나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예.
그리고 대통령 될 분이 나는 개헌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혀놓고 가면 제가 볼 땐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그런 신뢰를 갖기 위해서 이번에 최소한의 개헌을 하고 가자는 정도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 측과 우원식 의장 쪽에 공감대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예.
최소한을 하자.
최소한은 하자.
그래서 다만 그게 권력구조 문제냐 뭔 문제냐의 내용에서 보면 권력구조 문제에 대한 합의를 한 건 아니에요.
예. 그건 너무 어렵죠. 예.
이재명 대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언론에 나온 인터뷰, 저는 이제 우 의원님보다는 약간 박하게 평가하자면 5.18 전문, 헌법 전문 5.18 전문 넣는 거하고 계엄 뭐 좀 어렵게 하는 거, 그거는 할 수 있다.
그 얘기는 어디 했어. 예, 예, 예. 네.
진짜 그거 할 바에야 그거 왜 하나, 전 그 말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개헌의 물꼬를 트는 거는 우리 개헌을 반대하는 우리 지지층을 설득하는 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거라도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그걸 모든 문제를 그렇게 뭐 아니면 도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는 저는 정치 영역에서는 되게 조심해야 할 방법이라고 봅니다.
네.
제가 현실적으로 이야기했던 거는 한참 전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이 대표 오셨을 때도 말씀드린 게 같은 날 투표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인다. 대선 주자들이 캠페인 기간 동안에 거의 공통 공약으로 해가지고 누가 대통령 되든 즉각적으로 개헌기구는 돌아가는 거다 정도 약속하는 건 가능하지 않을까.
공약을 해서.
지금도 저는 그 정도 생각이에요.
저는 어떤 측면이냐면 대한민국이요, 전 세계에서 개헌이 제일 힘든 나라예요.
네.
다 합의해야 되니까.
그리고 절차적으로도 굉장히 엄격해요. 저는 개헌을 여야가 합의하면 수시로 할 수 있게 하려면 선거 때마다
예.
무슨 소리냐. 개헌의 절차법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개헌 가지고 이렇게 싸울 이유가 없어요. 필요할 때마다 하면 되잖아. 그래서 뭐 87 체제 이런 뭘 헌법 하나 갖고 무슨 체제 갖고 싸워. 체제라는 거는 자본주의냐 사회주의냐 이런 거지 헌법을 가지고 체제라고 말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사실 난 그런 표현들이 개헌을 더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번 개헌할 때 모든 걸 다 고치려고 그래. 그러면 개헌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합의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한번 개헌하고 어차피 투표는 하니까 투표용지만 한번 더 찍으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지방선거 때 또 2차 개헌하고 그런 식으로 필요한 만큼 합의된 수준에서 계속 큰 선거, 전국적 선거 있을 때마다 개헌해 나가면 크게 개헌을 둘러싼 국론 분열 없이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번에도 이재명 대표의 발언 중에 그거부터 하자라고 하는 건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거 하려면 하지 마시. 이렇게 하는 거야. 정치에서는 그거 하려면 하지만은 좋은 타협의 자세는 아니에요.
알겠어요. 뭔가 순차적으로 이제 하자는 말씀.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우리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우리 당원과 지지자도 설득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요.
네.
저는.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국민과 함께 가자. 이런 태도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짧게 이 부분은. 행정수도 세종으로 이전하는 거는 공약으로 포함될 것 같으세요?